속보입니다. JP모건이 한국 코스피 5천을 예고했습니다. 세계가 한국 주식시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김혜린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코스피 5천이요? 와, JP모건에서 정말 상당히 대담한 전망을 내놨네요.
네, 그렇죠. 앞으로 한 2년 안에 한국 코스피 지수가 5천선까지 갈 수 있다 이건데요.
예, 이게 저희가 찾아본 2025년 7월 12일자 한국경제TV 기사에 나온 얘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왜 지금 그 시점에 이런 분석이 나왔을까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네, 이게 그냥 숫자만 딱 던진 게 아니고요. JP모건이 한국 시장을 아시아나 뭐 신흥국 중에서 핵심 비중 확대 시장으로 딱 찍어놓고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나온 전망이라 무게감이 좀 다르죠.
아, 핵심 비중 확대요. 그만큼 뭔가 확신이 있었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 근거가 사실 흥미로운데 당시 이재명 대통령 정부의 그 기업 지배구조 개혁 있잖아요.
네네, 그 이슈요.
그 드라이브에 대한 기대감이 아주 핵심 동력이었다고 봐야 합니다.
기사를 보니까 그 보고서 나왔을 때 코스피가 이미 그 해에만 32%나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사상 최고치 근처까지.
네, 맞아요. 엄청 올랐죠.
근데 거기서 더 가서 2년 안에 5천까지 간다고 봤다니, 와, 이건 진짜 파격적인데요. 그냥 시장이 좋으니까 더 오를 거다 이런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정확히 보셨어요. 이게 단순한 시장 모멘텀 예측이라기보다는 어떤 구조적인 변화에 베팅을 한 거죠. JP모건은 이재명 대통령 임기 내에 코스피 5천 달성하겠다는 공약, 그리고 실제로 추진하던 그 지배구조 개선 노력들, 이걸 아주 긍정적으로 본 거예요.
아,
그래서 한국 주식 투자 의견도 기존의 중립이었는데 이걸 비중 확대로 올렸잖아요. 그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이제 소위 말하는 코리아 디스카운트? 이게 해소될 거라는 기대감이 바닥에 깔려 있었던 거죠.
심지어는 개혁만 잘 되면 시장 좀 흔들릴 때마다 오히려 더 사야 한다, 뭐 이런 조언까지 했다면서요.
네, 그랬죠.
관세 문제라던가 아니면 글로벌 성장 좀 둔화된다던가 이런 악재들도 그냥 매수 기회로 봐라. 야, 이건 진짜 웬만한 자신감 아니면 못할 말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리스크 요인들을 그 개혁이라는 더 큰 호재 앞에서는 그냥 뭐 부차적인 변수다. 이렇게 본 셈이에요. 개혁이 성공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게 훨씬 크다. 이렇게 판단한 거죠.
하긴 그렇겠네요.
물론 뭐 단기적으로는 좀 조정 가능성도 본 것 같긴 해요. 그 해 남은 기간 동안 코스피가 한 3,200에서 3,500선 이 사이에서 움직일 수 있다. 뭐 이런 전망도 같이 내놓긴 했으니까요.
아, 단기 전망도 있긴 했군요.
네네.
그런데 여기서 좀 재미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어떤 점이죠?
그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하면서도 정작 그 보고서 나왔을 때 외국인들 순매수 규모는 그 전에 그러니까 2024년 초보다 오히려 약했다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
아, 맞아요. 그 부분.
이건 좀 이상한데요. 전망은 좋은데 돈은 안 들어온다? 어떻게 봐야 할까요?
바로 그 점을 JP모건도 약간 아이러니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들의 해석은 뭐냐면 글로벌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의 매력이나 개혁 방향 이거에 대해서는 알겠는데 근데 이제 더 확실하거나 아니면 좀 더 유리한 진입 시점 이걸 계속 재고 있다는 거죠.
아, 타이밍을 보고 있다.
네, 뭐 일종의 숨 고르기 아니면 타이밍 탐색 뭐 이런 국면으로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잠재적인 매수 수요 이건 충분히 있다고 판단한 걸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결국 JP모건의 코스피 5천 시나리오, 이건 한국 정부의 지배구조 개혁이 얼마나 성공적으로 그리고 투자자들이 아, 정말 바뀌는구나 하고 체감할 수 있을 만큼 구체적으로 진행되느냐, 여기에 달렸다 이 말이네요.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개혁의 실질적인 성과, 그리고 그에 따라서 외국인 자금이 정말 본격적으로 들어오느냐. 이 두 가지가 JP모건의 그 낙관적인 전망을 현실로 만드는 핵심 열쇠다. 이렇게 본 거죠.
네, 중요하겠네요.
여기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 있어요. 당신께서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JP모건 분석처럼 만약에 외국인들이 정말 더 나은 진입 시점을 기다리고 있었다면요.
네, 어떤 걸까요?
그럼 그들의 대규모 투자를 촉발할 그 결정적인 방아쇠, 그 트리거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뭐 개혁의 어떤 구체적인 성과 발표? 아니면 또 다른 뭐 글로벌 경제 상황의 변화? 이런 걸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겠죠.
아, 그 트리거가 뭘지 그것도 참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JP모건은 기업 지배구조 개혁과 상승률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투자 판단은 신중하게, 정보는 저희가 전해드릴게요. 코스피 5천, 정말 가능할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